와서 나를 따르라. 고린도전서 15장. 부활은 우리에게 어떠한 승리를 안겨주는가? 사도 바울은 고린도인들에게 부활한 몸에 대해 다음과 같이 가르쳤다. 우리 몸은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영광스럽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느니라. 고린도전서 15장 42에서 43절. 또한 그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라고 가르쳤는데 고린도전서 15장 54절. 여기에서 말하는 승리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 다음 질문들은 부활이 우리에게 안겨주는 승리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무덤에서 나오시는 예수님. 그분께서 살아나셨네. 사이먼 듀이. 육체적 사망을 극복함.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고린도전서 15장 22절. 부활한 자들 Saints risen from the dead at resurrection of Christ. 그리스도의 부활 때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성도들 델 파슨. 완전한 불멸의 몸을 가짐. 영과 육신은 다시 그 완전한 형태로 재결합될 것이요. 사지와 관절은 그 본래의 구조로 회복될 것이라. 엘마서 11장 43절. 다시 만나는 부활한 자들. When waiting is over. 기다림의 시간이 끝날 때 라스 쥐스탱 꿀, 사우트 캄의 허가를 받음. 사랑하는 이들과 재회함. 부활할 때 우리의 가족들을 만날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죽음 앞에서 웁니다. 우리 모두 필멸의 세상에서의 이별을 일시적인 것으로 만들어주는 하나님께 찬양합시다. 델린 H. 옥스 회장, 제일회장단 제1보좌, 부활, 리아호나 2000년 7월호, 19쪽. 토론. 이 진리는 여러분에게 미래에 대한 더 큰 희망을 가져다 주는가? 이러한 진리를 들을 필요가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이것을 나눌 수 있을까?